뭐야? 아유, 크림이 나와 있었어? 가자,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laughs> 크림이 저기 앞에 누구야?
Feel the fire.
응? 저 앞에 누구야? 언니야? 아이고, 이뻐라.
We rise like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아이, 이뻐라. <laughs> 아우, 너무 이쁘네. 이러고 먹으니까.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얼른 먹어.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크림이 맨날 지각하더니 오늘 웬일이야? 일찍 나와 있고 제일 먼저 나와 있었어? 얼른 먹어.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laughs> 귀여워. 얼른 먹으세요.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그거 다 먹어라. 남기지 말고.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laughs> 아줌마야, 뒤에. 얼른 먹어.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아, 이뻐. 진짜 이쁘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다 먹었어? 아, 이뻐. 다 먹었구나. <laughs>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다 먹었어. <laughs> 아줌마 쳐도 돼, 이제? 밖으로 치워도 돼? 크림이 뭐하니? 크림이 날개 날아다니는 거 봐. 크림아. <laughs> 크림아. 아유, 저 귀 뒤로 가는 거 봐. 크림아. <laughs> 귀여워. 다 먹었나 보네. 아줌마 밖으로 친다. 아이, 착해. 아이, 이뻐. 다 먹었네. 간다. 잘 놀고 있어. <laughs> 아이, 이뻐. 내일 보자.
저렇게 있으니까 딱 좋은데, 아, 이쁜데. 크림아, 내일 보자. 진짜 말 되게 많네. 조그만 것들이. 자, 자, 자. 아유, 네가 제일 말이 많아. 자, 먹어, 먹어. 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아유, 자, 자, 자. 아유, 먹어. 막내. 아줌마 간다. 언니들이랑 잘 있어. 아이, 착해. 아이, 이뻐, 아이, 이뻐. <laughs> 너 근데 아까 먹었잖아. 너 아줌마 쫓아왔니? 얘 아줌마 쫓아왔구나. 너 나 쫓아왔어. 그러네. 동아, 코코? 코코는 어디 갔어? 어? 코코 어디 갔어? 아유, 니코 언니 밥 잘 먹네. 아이고, 이뻐라. 얼른 먹어. 아유, 코코 밥 잘 먹네. 아이고, 이뻐라. 넌 밥 안 먹어? 넌 밥 안 먹어? 응? 응? 밥 안 먹어? 밥 먹어야지. 네코야, 밥 먹어야지. 또 늦게 그냥 혼자서 늦게 먹으려고 또 빨리 가서 먹어. 언니랑 동생 먹을 때 너도 얼른 가. 응? 딴짓 하느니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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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짓 하느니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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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먹을 거면서 딴짓하고 있어, 냐. 아유, 니코 언니는 거의 다 먹었다. 맛있게 먹어라. 코코 저거 먹는 거 보니까 또 시원치 않아. 아유, 니코 언니 엄청 잘 먹네. 맛있어?
<laughs> 밥 더 줄게. 아, 잘 먹으니까 이쁘다. 많이 먹어라. 어우, 코코가 웬일이야. 밥을 싹 다 먹고. 응? 코코가 웬일이니. 밥을 깨끗이 먹었네. 한 톨도 안 남기고 사료를. <laughs> 코코 오늘도 입이 더러운가 한번 봐야겠는데. 도대체 뭘 먹고 다니는데 입이 그렇게 더럽냐 너는. 네코야, 네코 맘마 더 먹을 거야 밥. 어디 봐. 입 닦았는데 깨끗한가 보자. 닦았는데 깨끗한가 보자. 어이구 이쁘네. 어이구 이쁘네. 어이구 이뻐. 아줌마 얼굴 좀 보여줘봐. <laughs> 응? 외모 자랑 좀 해봐. 얼굴 자랑 좀. 얼마나 이쁜가. 응? 코코가 얼마나 이쁜가 봐봐. 응? 코코야. 아, 코코. <laughs> 먹었어? 다 먹었어? 네코. 네코 다 먹었어? 물 먹어? 아이고, 잘한다. 물도 먹고. 니코 한번 보자, 얼굴 좀. 니코 얼굴 좀 한번 보자. 봐봐, 아줌마 얼굴 좀 보여줘봐. 아우, 얼굴 깨끗하네, 이 정도면. <laughs> 아, 떨어져. 떨어져.
아유, 나 몰라. 안 잡아줄 거야. 동생들 잘 데리고 있어. 응? 동생들이랑 꼭 같이 다녀. 알았지? 응? <laughs> 아야야야. <laughs> 이게, 떨어졌어. <laughs> 아니, 물이 없으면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줌마가 그럼 물 깨끗한 물 넣어줬지, 너. 아유, 내 코 잘 먹는다. 니코야, 동생들 잘 데리고 있어. <laughs> 니코도 물 잘 먹네. 니코 언니. 니코야. 니코. <laughs> 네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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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잘 있어. 뭐야, 너 여기 와 있어 또? 얼른 와, 맘마 먹어. 먹어. 아줌마 가야 먹을 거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유, 맘마 먹어라. 아이고, 이뻐라. 얼른 먹어. 같이 먹어. 아줌마 기다려서 거기서? 거기 앉아 있었어? 아이고, 똑똑해라, 땅콩이. 땅콩이 똑똑하네. 아이, 똑똑해. 아이, 똑똑해. 아이, 땅콩이 똑똑하다. 땅콩아, 어쩌면 땅콩이 이렇게 똑똑해? 어? 아줌마 고기 글로 오는 거 딱 알고 그 골목에 딱 앉아 있는 거야? 아유, 땅콩이 똑똑하다. 얼른 먹어. 땅콩이 얼른 먹어라. 먹었어? 다 먹었어? 땅콩아. 에휴, 땅콩이 이쁘네. <laughs> 땅콩이 어디가? 이제 갈 거야? 땅콩이 어디가? 아, 어디 갈 건데? <laughs> 아줌마 갈게. 땅콩이 잘 가라. 땅콩아.